서울에서 할 수 없는 건?
없어! 나 솔직히 한강이 이렇게 재미있을 줄 몰랐어.
Go!
완전 좌회전!
해 지는 거 보인다 이제.
와, 진짜 이쁘다. 얘들아! 보여? 예쁜데?
그 한강에서는 자연이 약간 비지엠이었어요.
진짜 한강 너무 예뻐요.
우와, 대박.
이런 캠핑장 있었어?
우와. 잘 먹겠습니다.
대박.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엔시티!
이 순간이 good thing, good thing. 날 보는 너 good thing, good thing, good thing, good thing. 이 시간은 good thing, good thing, good thing, good thing, baby. 더 가볍게 good thing, good thing. 더 아래로.
우와, 잘해, 진짜 잘해.
이 리듬에 밤새도록 더 신나게.
뭐야?
오늘 내가 또 준비를 했어. 우리가 스포츠는 좋아하잖아.
네, 좋아해요.
딱 봐도 저, 제 스타일이에요.
어, 유타 스타일.
진짜 제 스타일.
어때? 해보고 싶지 않아?
빨리 하고 싶어요. 저는 이런 거 잘해요.
어? 뭐야 이거? 오, 자격이네.
와.
루카스 먼저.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
Yeah!
왜? 왜?
오케이, 지금 해요. <laughs>
아니, 나 진짜 무거워 이거.
오케이. 세 개만, 그거 세 개만.
아, 세 개만.
네. I got it, man.
아, 막 창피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너무 오랜만에.
Yo, show me what you got, man.
에!
와. 와. Oh, wow. Oh. Oh, that was good. Oh. Wow, that's, that's, that's.
它右边来的风，你就往右边打一点。
그냥
你自己看一下。啊！
아이.
와. <laughs> 아, 알았어요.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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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어떻게 하는 거? 우와!
오!
우와! 우와!
오!
우와!
역시!
처음 해?
어, 맞아. 처음이야.
우와! 우와, 잘해. 진짜 잘해. 우와! 우와! 우와!
예!
너 눈 감아? 너 눈 감아 이렇게 해?
어.
와.
저는 그 게임 하면서 약간 새로운 재능 찾은 것 같아요. <laughs> 와, 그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와우. 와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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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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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케이. 네, 일단 첫 번째 게임은 이 대 이 대 이로 할 건데요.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뭐야, 뭐야. 너무 멋있잖아.
시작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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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오.
It's so easy, man.
어, 예! 어,
와, 진짜 어려워.
Go.
Wow. 아, 죽어자.
점수 이천오백육십삼.
오케이. 이천오백육십삼.
아, 근데 이게 재밌다.
예, 진짜 재밌어요.
우리 이겼다, 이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말.
Let's go, let's go. Let's go.
말. 말. 오케이, 내가 있죠. 내가 있죠. 니, 네가 있죠. 어, yes, yes. 야, 마크 되도록이면 니, 네가 이쪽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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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로. 진짜로.
아! 뭐야? 와, 이거 어려운데?
뭐야? 뭐야, 뭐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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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이거 파란색으로 해야 돼. 안 돼! 안 돼! 왜 안 해?
둘이 너무 팀워크가 없어.
오케이, 너 있었어. 오케이, 너 있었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너 있었어.
하나, 둘. 하나, 둘.
안 돼!
이쪽 가야 돼? 이쪽, 이쪽.
아니야! 형, 빨리!
못해. 너무 못해.
너무 못해.
어, 진짜 못한다.
괜찮아. 이게 어려운 거야.
아니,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
아, 일단 땀 나는데. 땀 나는데.
어, 잘할 것 같아, 이 팀.
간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great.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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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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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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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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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와, 이거 대박이다.
와, 잘.
어, 뭐야? 하나, 둘, 셋, 점프!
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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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배.
아! 아!
하나, 둘, 셋, 점프!
둘, 셋, 예!
네, 천사백팔십삼. 루카스과 저 내가 이천오백육십삼 점에 일 등.
와, 잘했다. 아, 잘했어, 진짜.
유타 and 마크 이 등에 천오백십삼 점. 쿤 and 위민 꼴등 천사백팔십삼 점.
예.
오!
역시 위민 꼴등.
어?
오케이, 방금, 방금 약간 뭐, 뭐예요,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건 뭐예요?
같이 쿠폰!
우와! 이제, 이제, 이제 시작해야겠네.
너네 배고프지 않아?
배고파요.
조금만 더 열심히 해야 되겠네, 그러면. <laughs> 이거 맛있는 거 먹어야지 또, 루카스.
배고파.
아, 좋았어, 좋았어.
아, 배고파. 다음, 다음 뭘로?
다음. 그럼 다음 게임 한번 해볼까요? 바로 옆에 있어요.
다음, 다음 게 뭐야? 하면 꼭 일 등 하겠습니다.
이번에 윈터 올림픽도 한국에서 했잖아.
Yes.
어, 맞아요.
오.
근데 뭐가 인기가 많았어?
컬링이.
컬링이 인기 많았지. 이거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Yeah, 해야 돼.
갈게.
네.
왜?
그러면 일단 유타가 던지고.
Yo, I think we actually have to strategize this. I don't think we should put it in the middle first.
어. 처음부터 센터 안 좋아. 우리 약간 이 밑에 보이지?
밑에 오른쪽 or just the center?
파란색이랑 빨간색 사이에 오른쪽.
오케이.
밑에.
然后这球可以把别人的球撞出去的。
我觉得你就直直一直就我直走到可以。对，我我再慢一点点。
형, let's go.
Let's get it.
형 너무 세게 안 던져도 돼요. 갈게. 오케이.
Yes.
아, 안 되다, 안 되다.
아야야야야야야.
파란색이랑 빨간색 사이에 오른쪽.
오케이.
밑에.
오케이. Wait. A little to right.
어.
Okay, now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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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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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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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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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Wait, wait, break, break, break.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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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Wait, wait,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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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Okay. Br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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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 Okay. Okay.
딱 여기.
That was good. That was good. That was good.
잘했어.
That was good.
우리 딱 여기 여기 원했어 우리가.
Okay.
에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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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케이,
All we gotta, all we gotta, like, I know how to control it, but like, we just have to like strategize it. 해봐.
你就往前一点。
直的。
Yes, I trust you. 太太小力了吧？
아니 근데 이거 스피드 있어서.
加油，可以，可以，可以，还是있어，还是있어，还是있어，还是있어。
这是，停停停停，这个。
走走走走走，直，往前，往前，往前，好，看到，看到。
Alright, alright, alright.
对对对对对。
이.
Free man, pleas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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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오케이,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Do it. Let's knock that off right away.
브레이크를 좀 늦게 발라야 되겠다. 아, 눌러야 되겠다.
Okay.
Yeah, we got it.
Yeah, 我们赢定了。
不用很大力，其实我们就是一对对一个
太大力，你要一直按那个背。
형, 우리 그 가운데 그냥 없앨게.
太快了，速度。
不是，他们现在撞我们出去。
자, 자, 오른쪽. 아, 자, 자, 아, 오케이. 아, 아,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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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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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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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였어. That was beautiful.
가자. 我们撞他们，对，就超用力的撞他们。
右边，右边，右边，右边，右边，右边，右边，右边，左边，左边，左边，左边，左边。直直直直直，OK，漂亮，漂亮，간다。哇哇
와! 와! Yay! We got it! And then eventually we'll have two.
Nice.
올릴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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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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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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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아, 아 망했다 이거. <laughs> 어, 약간 망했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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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마지막이다.
마지막이요.
他现在往中间，想把我们的中间那个撞出去。
那我们把他们那个撞了出去。
형, 쭉 던질게. 오케이. 갈게 얘들아. 얘들아 갈게.
赢了，肯定赢了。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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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Oh, that's good. Right.
不会，不行。
Righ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还好还好还好还好。
지금 사 대 사야.
왼쪽 한마 하나 가면 우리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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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아니야. 지금 그거 하고 있어. 이거 돌리게. 오, 오.
야,
아, 빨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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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아이, 잠깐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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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겼어! 와, 잘했다. 진짜 잘했다. 와, 잘했다. 와, 솔직히 진짜 잘했다.
오케이. 우리 우리 근데 플랜은 좋았어. 플랜은 좋았어.
와,
우리 하면서 진짜 몰입했어요. 우리 컬링 때 몰입도가 제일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컬링은 또 이제 다 같이 strategy 해야 되고 계속 끝까지 planning 다 같이 해야 되는 거여서 아마 몰입도가 우리가 그때 진짜 제일 했었던 것 같아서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웃겼던 것 같고.
예.
잘했어, 진짜 잘했어.
아, 나 급하 어떡하지?
어? 저녁 사줄게. 저녁 사줄게.
Thank you.
아, 같이 모자 그냥.
우리 다 같이 모자.
아, 같이 모자 그냥.
우리 다 같이 모자.
슈시.
You want to say, man?
예, 배고파.
야, 우리 시키자.
오케이, 저는 핫도그.
감사합니다.
와. 맛있어.
시내에서 운동도 할 수 있어서 너무 대단하게 생각해요. 약간 이십일 세기?
옛날에 엄마 와서도 명동 가서 쇼핑만 했어요. 이런 거 완전 몰랐어요. 이런 거 있는 거.
오!
오!
아, 아, 분위기 어때?
배고파.
분위기 어때?
진짜 자연 속
어, 전통, 전통 느낌.
아, 좋아.
비빔밥 이렇게 먹어야 돼.
오케이.
예, 이렇게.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잘 비볐다, 형.
완벽해.
근데 나 이 스타일 좋아. They make you say that it's good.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 이만큼 나눠 가진 거잖아. 내 온 맘이 네 곁에, 내 꿈이 네 곁에. 산다는 거 견디는 거 함께라면 조금 더 행복해져. 끝없이 연결돼 다시. Can't live without you.